오케이. 이쪽으로 바로 걸어오네. 튑시다, 위쪽으로. 분명히 이 근처로 올 텐데. 저기 통통통통 걸어댕기면서 지금 찾고 있죠? 저기 다시 가가지고 하자. 해독기 돌리자. 오! 진짜 황천길 갈 뻔했다, 말 그대로. 저 어디가? 어, 개 잘 버티는데? 근데 얘는 돌았다가 왜 이쪽으로 온 거였지? 아, 그냥 평타를 맞아버렸네. 어, 나쁘지 않아요, 이러면. 아, 오케이. 부엉이를 조금 많이 못 챙긴 게 좀 아쉬운데? 어, 이거 발버둥 쳤다. 한 번 더 땡겨줘. 밀쳤네. 피해주고. 오케이. 약간 귀요미네요. 엉덩이 춤추고. 오, <laughs> 플래시 뺐다. 나이스! 플래시까지 뺐다라. 아, 이거는 뭐 해독기 세 개, 저기 오십 퍼센트에 스펠까지 뺀 거면은 게임이 끝났네요. 와, 팡팡이의 진짜 진명목인 캠핑이다. 벌써 역겹지 않아? <laughs> 와, 약간 실크로드 느낌. 살려줘. 와, 나이스! 아, 까비. 용병이 한 대 더 맞아줬으면은 너무 좋았을 텐데, 그지? 일단 다른 데로 좀 쉽시다, 여러분들.
오케이. 아드각 됐어요, 여러분들. 음. 아, 진짜 아깝다. 개구 위치 왼쪽 뒤에예요. 왼쪽 뒤. 나이스. 천천히 캐야 돼, 천천히. 부엉이 개잘 모인다. 개꿀. 캐야 된다. 넘어가는 척? 응, 귀여워요. 피해주고 막아주고 한 바퀴 더 돌자. 좋아 좋아. 근데 저까지를 못 가겠다. 이거 공군이 총 쏘러 와주면은 될 것 같기도 한데. 총 쏴줄 사람 구해용. 나이스. 어? 평타 한 대만 잘못 쳐라. 아! 진짜 까비. 거의 다 왔는데, 그지? 아쉽다.